네, 시작해봅시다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와, 박수!
박수. 와, 와, 드디어.
기립박수.
짝, 짝, 짝.
와,
아니, 박수를 왜.
음식 좀 주실 분.
어떤 게 발전됐냐? 일단 철골레파 만들었고요, 주인파 만들었고요, 이사 갔고요, 여기 타워 4층까지 쌓아서 됐습니다.
모름. 잘 안 맨.
뭘 생각도 안 해봐도 시리오기까지 만들었습니다. 따라하시죠.
띠고기.
오, 휩쓸기 3 나왔는데? 야, 휩쓸기 3 일단 살게.
아니, 10세기 3 말고 불갈퀴.
이미 샀는데? 괜찮아. 주민은 많고 책도 많으니까.
그렇군.
아, 왜 드디어 나의 색깔을
아, 이거요, 금. 이거 싹 다 이거 뭐냐, 전부 다 피그미팜입니다.
좋아?
대단하죠. 황금사 한 세트 없는 분 손.
저요. 와우, 와우, 와, 이게 뭐야? 좀.
헬레나, 헬레나, 너 레벨 있어?
레벨 176레벨 있어.
이것 좀 붙여줘. 고마워. 야, 성직자들이랑 거래를 하자.
I see you 성직사.
이래, 성직자! 이래! 헬레나, 나 꿀팁 생겼어.
부를 수 있다는 뜻이야. 줘.
아니, 헬레나. 자, 봐봐. 여기 살짝 위에 올라갈 수 있잖아. 독서대. 여기 위에서 부수고, 그러면 아이템이 들어와. 그리고 점프해서 설치하면 제자리에서 할 수 있다.
안 돼!
일단은 물갈퀴가 다 붙여졌으니까 우리는 어떤 걸 할 거냐. 엔더드래곤 들어가자!
헬레나,
바로 불만 한 세트 딱 넣어버려가지고. 엔더진주 있는 사람 손.
블로가 너
저요.
줘. 갑시다.
야, 내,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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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들어가자.
블로가,
근데 얘 엔더 차음을 6개가 박혀 있었는데?
그럼.
그럼 몇 개가 더 필요한겨?
그게 아니라 엔더 차음을 6개가 박혀 있었다고.
응? 나 땅굴 파고 찾아.
바로
너
끝이야?
이걸로
창문도 안 들어갔다. 야, 나 실수 들어가 봐.
엔드탭이 해금되었습니다.
집 만들었다.
좆됐다. 여기 어디지? 도망갈 곳은 없다. 그치? 블라가?
네?
도망갈 건 없지, 넌 이제.
와.
리얼로.
망했고.
요. 아, 나 뭐 칼 있지? 나 뭐하냐? 아, 꺼져봐.
후예, 니그레의 후예들 드래곤을 잡으러 왔다.
아, 진짜 제발 맞춰. 어. 오이씨. 야, 한 대 맞았어.
어? 저거는 뭐지? 서커스 하고 있는데?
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
오,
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 다 터졌나?
오, 피 달았어. Let's go!
근데 이거 왜 이러냐, 이 지형이?
Let's go!
원하면 휴양지.
껍질을 내놓으면 목숨만은 살려주지.
안 돼. 나도 껍질을 써야 돼.
엔더 드래곤
탕.
잠깐만.
머리.
탕. <laughs>
정적의 목. 이스미스 깐날개.
예!
뭐, 뭐지?
바로 딱 폭주까지 만들어 버려서.
야, 헬레나.
뭐야, 엔더에 뭐 뼈다귀가 있는데? 이거 뭐니? 어떤 걸 할 거라면, 일단 우리 가장 어려운 게 있단 말이야. 그치?
응.
그래서 우리 할 거는 과역을 만드는 거야. 그겠다? 그 몬스터 도감, 몬스터 도감. 아, 몬스터 개 많아. 그냥 갈래.
밀을 구하러 갑시다. 바로 밀 있네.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8개야? 아, 진짜, 아, 진짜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밀을 버렸다, 밀. 됐다. 우리 명주까지 깨버리죠. 오케이, 과연 만들었고, 여기다 설치할까? 아, 여기다 설치하자. 딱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활. 화살은 많고, redstone도 많네. 버리고. 야, 근데 실로 에메랄드 복사할 수 있지 않아?
뭐.
실 파는 그게 어딨냐? 바꿀 수 있다. 그러면 무한개 아니야? 아씨, 무한이 아니라 가지고 지금. 지금 어디서 말어? 30. 딱 여기다. 어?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오. 오케이, 명주! 네, 222일 동안 플레이 한 다음에 그리고 creeper 만들었습니다. 네, 지금 저녁이라 가지고 꺼야 돼요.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끝내겠습니다. 네, 야, 끝.